자, 표영호TV를 시청하시고 구독하시는 국민 여러분, 정말 원달러 환율 심상치가 않습니다. 심각합니다. 엊그제 분명히 1477원까지 다시 올랐다가 올라서 좀 긴장을 했는데 어젯밤에 갑자기 13.5원이 뚝 떨어지면서 1461원 정도까지 환율이 급락했습니다. 이대로 가면 내일 아침이면 1480원을 뚫겠구나 했더니 자고 일어나니까 1460원대가 된 건데, 그런데 분명히 새벽에는 1460원대였거든요. 그런데 지금 녹화하는 이 시간 1월 15일 목요일 오후 1시인데 지금은 1472원으로 다시 도루묵이 됐습니다. 밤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미국 재무장관 스콧 베센트가 미국 워싱턴 DC에서 열린 주요 7개국, 그러니까 G7 핵심 광물 재무장관 회의에 참석 중인 우리나라 구윤철 부총리, 재정경제부 장관을 겸임하고 있죠. 이분을 만나서 한 발언이 환율을 밤에 끌어내렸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지금 한국의 환율은 한국의 강력한 경제 펀더멘털과는 부합되지 않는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 한국 경제 펀더멘털, 그러니까 경제 기초 체력과 맞지 않게 환율이 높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이 말 때문에 지난밤 환율이 이렇게 많이 급락을 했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환율이 1450원대로 내려갈 것이다, 이런 뉴스들, 이런 전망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만 아마도 이건 일시적일 겁니다. 왜냐? 지금 다시 순간적으로 1472원까지 치고 올라갔거든요. 왜 이렇게 다시 치고 올라가냐면 원화를 달러로 바꾸는 환전이 달러를 원화로 바꾸는 환전의 5배가 넘습니다. 엄청난 차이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환율은 다시 요동칠 수밖에 없는데, 지난 12월 24일 환율 급락 때도 그랬지만 외환당국의 시장 개입으로 환율이 급락한 그 틈을 타서 개인 투자자들이 은행을 통해 달러 사재기에 나섰었습니다. 5대 은행, KB, 신한, 하나, 우리, NH농협 이런 은행에서 개인 고객이 원화를 달러로 환전한 금액이 지난 12월 24일부터 새해 1월 13일 엊그제까지 총 4억 8,081만 달러를 교환했습니다. 우리 돈으로 따지면 7,061억 정도 되는데 이걸 일평균으로 계산하면 하루 환전액은 2,290만 달러입니다. 작년 25년 1월부터 11월까지 일평균 환전액이 1,043만 달러였으니까 최근 3주 동안의 환전이 지난 1년치보다 2배 넘게 환전을 하게 된 거죠. 자, 이런 현상을 보통 패닉 바잉이라고 하는데요. 달리는 말에 막 올라타는 현상이랄까요? 자, 예를 들어 주식시장이 코스피 지수로 한 3,800선에서 4,000선이 넘으면 주식시장에 패닉 바잉 현상이 생기면서 지수가 4,500선은 쉽게 넘어간다 라고 제가 여러 차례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었는데, 바로 이런 현상과 원달러 환전 현상이 같은 선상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아파트도 마찬가지죠. 값이 내려갈 때는 매수를 잘 안 하다가 올라갈 때 막 빚을 내서 사는 것과 같은 이치라서 환율은 지금보다 더 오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코스피 지수가 3,800선을 넘으면서 주식 빚투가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증권사에서 돈을 빌려 주식을 사는 신용거래 잔액이 28조 원을 돌파하면서 역대 최대치를 갈아치웠습니다. 자, 지난 1년 전과 비교를 하면 B2가 80% 이상 증폭한 수치입니다. 주식시장이 오를 땐 여지없이 B2가 늘어나는 거죠. 지난 2020년에도 코로나 팬데믹 때 주가가 급락했다가 급상승할 때 B2가 늘어났었는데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하이닉스나 삼성전자가 기록적인 실적을 내면서 너도나도 주식시장에 다시 진입을 하고 있는데 B2 덕분에 코스피 지수가 4750선을 지금 넘보고 있습니다. 정말 무섭게 달아올라서 올라왔습니다. 자, 제가 엊그제 환율 1500선 얘기를 설명드리면서 주식 B2 이야기를 잠깐 언급을 했더니 주식 B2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자세하게 알려달라는 요청이 많았습니다. 잠시 설명을 좀 드리면 주식거래 홈트레이딩 시스템 HTS를 보면 거기에 종목을 선택하면 요즘 가장 핫한 하이닉스를 먼저 보겠습니다. 그럼 이 종목 이름 옆에 20%라고 써있죠. 삼성전자를 보면 역시 20%, 또 최근에 갑자기 핫해진 한화시스템을 보면 역시 20%라고 써있습니다. 선박의 필수재인 엔진 만드는 회사 한화엔진을 보니까 이 종목도 요즘 뜨거운 종목인데 여기 40%라고 써있죠. 이게 뭐냐면 증거금율입니다. 아주 쉽게 설명을 드리면 우량주들은 보통 증거금이 20%인데요. 증거금이 20%인 종목은 얼마를 대출받아 주식을 더 살 수 있냐면 100의 5분의 1, 그러니까 20%죠. 내가 가진 돈의 최대 5배까지 주식을 살 수 있게 해준다는 뜻입니다. 즉 내 돈의 4배, 400%를 대출해주는 셈인데, 즉 내 돈이 200만 원이 있다면 최대 1000만 원어치 주식을 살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내 돈 200만 원에 4배, 800만 원을 대출받아서 내 돈까지 합치면 1000만 원이죠. 이렇게 대출을 받아 주식하는 것을 B2라고 합니다. 대출 이자는 얼마 정도 되느냐? 증권사마다 다소 차이가 있겠지만 보통 90일에서 한 수개월 기간 돈을 빌리는데 이자율은 보통 5%에서 9.5%, 아주 높은 수준입니다. 증권사 대출의 특징이 있다면 빌리는 기간이 길어질수록 이자율이 높아지는 채증식 구조를 가진 증권사가 많이 있습니다. 자, 돈을 빌리는 기간이 보통 7일 이내다. 그러면 연 5%에서 한 7%, 단기로 이용하면 이 정도의 이자를 냅니다. 그런데 90일을 초과하면 연 8에서 한 9.5%까지 이렇게 이자를 내야 됩니다. 자, 만약에 대출금을 갚지 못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미수금 연체 이자가 9에서 한 12% 정도 붙습니다. 바로 이런 부분이 돈을 다 잃게 되는 그런 이유이기도 합니다. 참고로 종목 이름 옆에 100%라고 쓰여있는 종목이 있는데 이런 종목은 어떤 뜻이냐? 신뢰할 수 없는 종목이니 대출을 안 해주겠다라는 뜻입니다. 이해하셨죠? 지금 이렇게 대출받아 주식하는 돈의 액수가 28조라는 겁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증거금률은 양날의 검이기도 합니다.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돈을 벌 수도 있겠지만 홀라당 다 날릴 수도 있습니다. 증거금 20%를 활용해서 5배의 레버리지를 투자한다고 하면 주가가 한 2%만 올라도 내 원금 200만 원의 10%, 20만 원의 수익이 나고요. 반대로 주가가 2%만 내려도 내 원금의 10% 손실이 나는 그런 구조인데, 만약에 주가가 20%를 갑자기 하락했다. 이런 일들이 흔하지 않습니까? 갑자기 하락했다 라고 하면 내 원금의 200만 원 그 원금은 전부 사라지는 겁니다. 바로 반대 매매를 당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상식적인 측면에서 말씀드렸는데 사실 저도 예전에 주식을 해서 돈을 많이 벌어도 봤고요. 또 번 돈보다 더 많은 돈을 잃어도 봤습니다. 주식을 하면서 돈을 잃었을 때 제가 가장 잘한 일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빚투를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빚투는 순식간에 나락으로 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 조심하셔야 됩니다. 제가 빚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을 때 제 주변에 있는 몇몇 사람들이 막 빚을 내서 주식 투자를 했는데 그분들 사실 지금까지도 연락이 안 됩니다. 자, 다시 환율 얘기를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아무튼 환율이 다시 1460원대로 내려왔다가 다시 1472원까지 또 올라왔는데 그동안 환율 폭등의 주요 원인을 국민연금의 해외 주식 투자, 또 개인들의 미국 주식 투자, 또 기업들의 외화 수익을 원화로 환전하지 않고 보유하는 것, 이렇게 세 가지를 환율 급등의 원인으로 생각하고 정부에서는 기업들에게 달러 매각으로 환전을 해라 라고 압박을 넣었고요. 개인들의 해외 주식 투자자들에게는 여러 가지 혜택을, 그런 당근을 주면서 국내 주식시장으로 돌아오는 유화책을 펼치고 있지만 정작 환율 급등의 가장 큰 주범은 딴 데 있었습니다. 바로 국내 주식시장에 상장된 해외 상장지수펀드 ETF를 통해서 달러가 가장 많이 유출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결과를 보니까 그동안 정부가 원화 약세를 촉발하는 요인으로 앞서 설명드린 그 세 가지 요인이 아닌 실제 외환 수급 흐름상 환율 급등의 원인이 해외 상장지수 펀드였다는 겁니다. 요즘 ETF 투자 많이들 하지 않습니까? 자, 한국은행 발표에 따르면 지난 1월부터 11월 사이에 기타 금융기관을 통한 해외 주식 투자가 401억 5천만 달러였는데요. 2년 전 23년의 같은 기간 동안은 218억 4천 달러였으니까 거의 두 배 가깝게 늘어난 겁니다. 기타 금융기관을 통해 해외 주식 투자가 지난 역대 최대 규모로 이루어졌다는 얘기인데, 기타 금융기관이라는 게 뭐냐면 국내 시장에 상장된 해외 ETF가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예를 들면 타이거 미국 S&P 500, 코덱스 미국 나스닥 100, 이런 게 바로 기타 금융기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지난 1월 13일 기준 해외 ETF 순자산이 사상 처음으로 100조를 넘어서서 100조 8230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1년 전인 2024년 말에는 해외 ETF 순자산이 54조 7천억 정도였으니까 1년 사이에 두 배가 더 늘어난 겁니다. 자, 그런데요, 개인이나 기관이 이렇게 뭔가 투자를 하는 것을 환율 안정시킨다는 목적으로 막을 길이 없죠. 지금 주식시장의 투자자 수도 정말 사상 최대치로 많이 늘어났습니다. 실제 주식 거래하는 계좌 수가 1억 개 정도 됩니다. 1억 개 계좌가 있는 겁니다. 이 정도면 뭐 주식 안 하는 사람 찾기가 더 어려운 거 아니겠습니까? 코스피 지수가 5천을 향해 가고 있는데 멈출 기미가 지금 보이질 않는 상황에 빚투는 앞으로 더 많이 늘어날 겁니다. 예전에 미국 주식 투자의 대가였던 제시 리버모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어느 날 주식을 몽땅 다 팔아치웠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대공황이 왔는데 그 사람이 주식을 몽땅 판 이유가 구두를 닦는데 구두 닦는 사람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주식을 샀다면서 더 살 거라고 얘기를 하는 걸 들은 겁니다. 그래서 제시 리버모어가 생각할 때 이거 정말 이상하다. 지금 오르고 있는 게 이게 과연 정상인가? 과열인가? 너도 나도 이 주식들을 사고 있는데 이게 과열 아닌가? 싶어서 바로 몽땅 다 팔았다라는 얘기입니다. 과연 지금 주식시장이 막 달아서 올라간다고 이럴 때 아니면 내가 언제 돈을 벌 수 있냐, 언제 내가 투자를 해서 이길 수 있느냐, 이렇게 불안한 마음이 들어서 주식 빚투를 해서라도 들어가야 할 때인지 아니면 나와야 할 때인지 여러분 잘 판단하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발표한 거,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2.5%로 다섯 번째 계속 동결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혹시 아파트값이 떨어질까봐 겁이 나서 금리를 못 올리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지금 환율상 금리가 올라가야 환율 방어가 좀 되겠죠. 그런데 금리를 올리자니 지금 뭔가 경기가 막 돌아갈 것 같은데 경기가 다시 꽁꽁 얼 수가 있으니까 또 금리를 올리지 못합니다. 그런데 지금 모든 언론의 기준이 환율이 안 떨어지고 동결됐답니다. 그러니까 올라가지 않고 동결됐다가 아니라 떨어지지 않고 동결됐다, 이 얘기를 계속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떨어질 수 있다, 이 얘기를 또 뭔가 주장하는 거죠. 하지만 환율이 지금보다 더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반 사람들이 환율이 조금 떨어지면 바로 달러를 사들입니다. 왜? 더 올라갈 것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관이나 기업이 환전하는 것보다 개인이 환전하는 게 훨씬 적은 액수지만 중요한 것은 사람들의 심리입니다. 아파트든 주식이든 환율이든 심리가 좌우하는데 그 심리가 지금 요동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